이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그 시각장애인입니다. 이 시각장애인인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바디매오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라 한다면 이 사람은 자기 인생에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았던 사람, 그래서 자기에게 찾아온 기회를 흘려보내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 그 기회를 붙잡았던 사람으로 그렇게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의 스토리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보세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데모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이제 어떤 찬스가 왔냐면 사십칠 절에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그 다음 보세요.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이것이 내 인생의 결정적인 기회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이런 절박한 마음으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어느 정도 절박하게 매달리는가 하니까 그것을 보고 이제 주변에 사십팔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야, 시끄러, 조용해, 이 거지 주제에 지금 예수님한테 무슨 그런, 그런 조용히 하라고 막 이렇게 주변에서 소리를 지르니까, 그 다음 보니까요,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체면이고 뭐고 없습니다. 막무가내입니다. 뭐 밀치고 뭐 어쩌고 없습니다. 하여튼 이건 뭐 이 기회 놓치면 나는 죽는다, 이 기회 놓치면 내 인생은 끝장이다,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그렇게 매달려, 매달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어이 그는 그 마음의 소원을 얻어냈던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이렇게 묵상을 하는데요, 문득 무슨 생각이 드는가 하니까요, 아, 이렇게 체면이고 뭐고 없이 막 절박해서 부르짖고 있는 바디매오라는 이 인물에 대해서 그 주변의 반응이 두 갈래로 갈라진다는 걸 아침에 문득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어떻게 갈라집니까? 하나는 앞에서 살펴본 그 인간들의 반응, 시끄러, 조용해, 거지 주제에, 이런 반응이 있었고요. 또 한 반응은 예수님의 반응이에요. 예수님의 반응은 그런 주변 사람들처럼 그걸 제지하고 무시하고 조용히 하라고 그러고 그러지 않고, 예수님의 반응은 그런 바디매오의 태도를 용납해 주시는 반응, 그의 간청을 수용해 주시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반응의 차이는 어디서부터 기인하는 것인가 생각해 보니까요, 주변 사람들의 반응하고 예수님의 반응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은 평소에 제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갖고 계시는 두 가지 관점의 차이, 이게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는 어떤 차이입니까? 예수님은요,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사람에 관심이 있으세요. 다른 어떤 행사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세요. 특별히 어떤 사람? 낙오한 사람, 실패한 사람, 깨져 피 흘리는 사람, 연약한 사람. 그런가 하면은 주변 사람들은 왜 이 바디매오가 그렇게 절박하게 자기 소원을 가지고 부르짖는데 꾸짖었을까요? 사람들의 관심은 바디매오에게 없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뭔가를 지금 하고 계시고 그 일을 해야 되는데 그저 지나가시는 예수님에게 방해꾼으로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하나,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는 또 다른 한 가지 관점이 뭐냐 하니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보여지는 예수님의 관점은 이런 관점 아닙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게 예수님의 천국을 바라보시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천국이라는 것은 누가 소유하느냐, 누가 영적으로 풍성하냐, 바로 적극적으로 빼앗는 자가 그것을 누리는 것이다. 이런 관점을 주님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은, 그렇다면은 바로 이 예수님의 이 두 관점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있다. 그게 뭘까요? 하나는요, 우리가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지막까지 붙잡아야 되는 우리의 관심이 뭐여야 될까? 사람이어야 된다는 게, 사람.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이니까, 그 중에서도 연약한 사람이니까. 그 이런 맥락에서 저는요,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저는 변질된 목사예요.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저는 변질된 목사예요. 이게 잘 안 고쳐져요. 간혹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난주에도 우리 순장반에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우리 순장님들에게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게 소중하다는 걸 강조하려고. 무슨 말씀이었냐면요, 저희 아버지는요 평생에 그냥 조그마한 목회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야기를 제가 할 때마다 늘 가슴이 아픈데요, 이게 설교를 하시다가 이 어떤 사람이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설교 중에 들어오니까 그 얼마나 그 대단한 지각생입니까?
한창 설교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저희 아버지는요 막 가슴이 설레가지고 사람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가슴이 설레가지고 이 설교가 안 나오신다는 거예요. 너무 기뻐가지고 너무 흥분돼가지고. 안 그래도 그 말을 더듬으시는 분이, 말을 더듬으시는 분은 마음을 막 고요하게 해야지 이게, 이게 덜 더듬으시는데 마음이 흥분이 되니까 막 설교하는데 방해가 될 정도로 가슴이 뛴다는 거예요. 그 조그마한 교회니까 몇 안 되는 사람 가운데 사람 하나가 들어오니까 이게 초점이요. 아니 저게 지각하고 있네, 뭐 저런 게 됐네 이런 게 아니고 뭐 지각이고 뭐고 사람이 온다는 거에 대하여 막 가슴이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런 부분에서 변질된 목사예요. 사람이 넘쳐나니까 뭐 그냥 사람이 넘쳐나니까 사람이 귀하지가 않아요. 아무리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해도 한 영혼이 그냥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무디어져 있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바디매오처럼 이 시간에 하나님께 제 개인적으로 부르짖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 예수님의 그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것에 방해가 돼도, 내 어떤 여정길에 차질이 있어도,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에 그가 방해가 돼도 내 관심은 사람, 저 절박하게 부르짖는 바디매오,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목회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게 저의 기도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 순장님이, 오늘 우리 모든 여기 모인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람에게, 사람에게, 그것도 어떤 사람? 연약한 사람, 불쌍한 사람, 실패한 인생, 노숙자. 저희 교회에서 지난 여름에 제가 육 주를 쉬는 동안에, 설교를 쉬는 동안에 지금 저희 교회에서 여기 성남에 지금 그 밥퍼 하고 있거든요. 노숙자들에게 아침에 그 다섯 시 반인가 모여서 여섯 시부터 이제 그 밥을 퍼주는 일을 해요. 거기를 제가 다녀왔습니다. 두 번 가서 얼마나 마음이 제가 좋았는지 몰라요. 그 우리 성도님들이 모여서 이렇게 밥을 퍼주고, 그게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침부터 줄을 서서 기다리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큰 교회고 무슨 대단한 교회고 어쩌고 이런 걸로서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오늘도 저는 그 새벽에 거기 나가가지고 오늘도 이름 없이 밥 퍼주고 있는 그 성도들의 손길에 우리 주님의 시선이 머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 보니까 중학교 일 학년인가 애가 그 밥 퍼고 있더라고. 너 여기 웬일이냐? 제 마음이 참 그 개아한테 관심이 가는데 아버지가 데리고 와서 그 밥 퍼 일을 시키고 그렇게 하고는 학교를 데려다 준다는 거예요. 그 아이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뻐하는 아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처럼 사람에게 관심을 해요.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한쪽 손 마른 사람으로 표현되는 이 장애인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 한쪽 손 마른 장애인을 예수님이 고쳐줘가지고 뭐 그 생각을 해보세요. 평생에 그 장애 때문에 힘들어하던 이 사람이 고침을 받고 얼마나 좋아했겠냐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옆에서 바리새인들이 지켜보는 관점으로는 이게 지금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요, 얼마나 딱딱한 그런 종교인이 돼버렸냐 하면, 지금 그 사람의 관점이 한 영혼이 지금 그 평생의 소원인 장애를 고침받아가지고 기뻐 춤을 추며 눈물을 펑펑 흘리는 거기에는 머물지 않고, 이게 안식일인데 말이야, 일을 했다는 거지 이게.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마가복음 십 장, 아, 마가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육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왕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더라. 오죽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 안식일을 그렇게 철저히 지키려고 몸부림쳤겠냐고요. 율법이 뭔데요? 율법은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해서 나온 결정체 아닙니까? 그리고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그게 고상한 목표냐고요. 그런데 이런 모순도, 모순도 없어요. 이런 모순이. 그렇게 안식일을 잘 지키려고 애썼던 바리새인들인데 그들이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예수님이 안식일 날 그 소원을 가지고 있는 그 장애인을 고쳐줬다는 것 때문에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고 그렇게 울분을 터뜨리는 거예요. 이런 냉정하고 딱딱한 종교인이 돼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참 많은 걸 느껴요. 굉장히 종교적인데, 굉장히 종교적인데 그 안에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사람에 대한 어떤 열정이 없으면은 그것은 이런 바리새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오래 신앙생활하는 과정에서 제가 점점 바리새인이 되어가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이게 사람의 관심, 사람의 관심. 정말 분당 우리 교회는 정말 사람의 관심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저는 이 예수님의 기준을 보면서 저는 천국을, 천국은 침노하는, 빼앗는 자가 그것을 누릴 수 있다, 빼앗는 자가 그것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 말씀 앞에서 우리도 기억해야 되는 것, 우리, 우리도 바리새인처럼 우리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라면 지금과 같이 소극적으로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냥 뭐 담임 목사가 어떤 날은 설교 준비를 잘 해가지고 흡족하면은 뭐 좀 영적으로 얻어먹는 게 있고, 담임 목사가 설교가 좀 부실하면 한 주 내내 그냥 굶고 있고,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천국은 더 적극적으로, 담임 목사가 뭐 영혼이 부실하든 말건, 담임 목사가 영성이 살아있건 죽었건 상관없고, 내가 침노하는 거예요. 내가 빼앗는 거예요. 내가 몸부림치는 거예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누린다고 주님이 그 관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더 적극적으로. 그래서 저는 바디매오처럼, 그는 바디매오의 특징이 뭐라 그랬죠? 바디매오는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놓치지 않았던 사람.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 드리고 싶은데요, 앞에 있는 우리 중고등학생 청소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 예배에, 예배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 이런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 절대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인생, 기회가 오면은 그것을 덥석 붙잡는 인생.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영이 날마다 자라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주제 아닙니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왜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큰 산이라는 것은요, 상징적으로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장애물이라는 뜻 아닙니까? 어떤 인생길에서 큰 산이 없습니까? 여러분, 어떤 뭐 그냥 그냥 그 축복을 그냥 뭐 한 몸에 다 받았다고 해가지고 자기 앞에 장애물이 없고 큰 산이 없는 인생이 어디 있느냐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에 이제 하나님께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실 때 이제 찬스가 온 거예요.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선포를 통하여 내 인생에 가로막혀 있는 이 큰 산, 뭐 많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 입시생들에게는 그 수능시험이 큰 산일 거고, 또 사업하는 분들에게는 이 불경기가 큰 산일 거고, 지금 무슨 암투병하고 계시는 분들은 건강이 큰 산일 거고, 이런저런 어려움 속에 있는 여러분의 큰 산이 뭔지를 직시해야 돼요. 내 큰 산은 뭐냐? 내가 이거 반드시 대면해서 꺾어야 될 큰 산은 뭐냐? 그것을 향해서 직시하면서 이제 기회가 온 거예요. 선포할 기회가 온 거예요. 큰 산아, 니까짓 게 뭐냐? 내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아, 니까짓 게 뭐냐? 네가 하나님의 사람 이찬수 목사 앞에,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 앞에 네가 평지가 될 것이다. 이런 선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가 부르짖고 해결해야 될 큰 산이요, 크게 두 갈래더라고요. 크게 두 갈래. 첫째로는 일반적인 장애물로서의 큰 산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 입시생들에게 수능시험, 이거는 일반적인 삶 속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큰 산 아닙니까? 사업하는 분에게 불경기, 이거는 일반적인 삶 속에서 맞닥뜨려지는 큰 산이에요. 이제 이런 우리가 큰 산을 놓고 바디매오 입장에서 이제 앞을 볼 수 없다. 이것이 그 인생의 장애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타겟으로 삼아야 될 큰 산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여러분 앞에 직면해 있는 큰 산. 사업하시는 분이건 뭐 무슨 역할이든 간에 여러분이 큰 산이 뭔가를 잘 추려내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우리가 직시해야 될 큰 산이 뭐냐 하니까 영적인 장애물로서의 큰 산이에요. 이 영적인 장애물로서의 큰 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것을 방해하는 그 죄, 그게 우리에게 큰 산이에요. 우리가 지상 최대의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거 아닙니까? 저는 성경 인물 중에서 부러워하는 사람이 참 많지만 이사야 육 장을 읽을 때마다 저는 이사야가 너무 부러워요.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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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사야가 부러워 죽겠습니다. 세상의 그 시대도요 우리 시대만큼 타락했어요. 이사야 오 장 일 절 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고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상한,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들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는, 세상에 온 나라가 썩어 빠진 상황이에요. 이건 뭐, 뭐 그냥 정치하는 사람부터 부자부터 그냥 막 타락 그 자체에 막 성적으로 쩔어 있고 술에 쩔어 있고 그런 시대예요. 그렇게 냄새가 진동하는 시대에 이사야가 영안이 열려지니까 어때요? 그 더럽고 패역한 그 땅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땅이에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여러분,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생애에 정말 단 한 번이라도 이 이사야가 이사야 육 장에서 경험한 이런 가슴이 터질 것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그 긴 수십 년 동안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누렸던 것처럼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가슴이 터질 것 같고, 예배 드리다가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예배 드리다가 회개가 쏟아져 나오고, 예배 드리다가 그런 상태가 너무너무 기쁘고 좋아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하다 죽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느냐고요. 이게 있는 표정이에요, 없는 표정이에요? 억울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거 억울하지 않으시냐고요. 기왕 예수 믿는데 이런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제 제자 중에요, 참 고마운, 개인적으로 제가 고마워하는 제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청소년 사역할 때부터 늘 그 중학교 때부터 반주로 저를 도왔던 사람이에요. 그 교회를 제가 이 개척하니까 따라왔어요, 저를. 그래가지고 늘 반주로. 그래서 저는 그 자매가 이렇게 반주를 하면은 우선 마음이 너무 고마워요. 그랬는데 이제 이 자매가요, 큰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병원에서는 이제 빨리 수술 날짜를 잡자고, 이제 빨리 수술해야 된다고, 고맙게 어떻게 하다가 수술 날짜도 빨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날 수술하자고 그랬는데, 아, 세상에 이 젊은 자매가요, 뭐라고 말하는가 하니까 자기가 지금 청소년 부서 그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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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다음 주인가 그 다음 다음 주인가 그 수련회 반주를 자기가 맡았는데 그 수술 못 한다는 거예요. 이 목사가요, 사실 이게 이름만 목사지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난 자꾸 그 수술해야 되는데 그 반주는 딴 사람한테 맡겨도 되지 않느냐고. 아, 자꾸 저는 기도하는데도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얘가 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급하다는데 그 반주는 그 뭐 딴 사람 맡기면 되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뭐 고집이 얼마나 그냥 하나님 앞에 그 고집이 센지 기어이 수술 그렇게 어렵게 그 잡아놨는데 그 수술 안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수련회 가버렸어요. 그러고는 이제 수련회가 다 끝나고 이제 수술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제 수술 끝나고 병원으로 가봤어요. 근데 그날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수술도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잘해주셨고요. 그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요, 목사님 얘가요, 자기 딸 보고, 목사님 얘가요, 이제 그, 그 수련회 가가지고 애들 뭐 중고등학생이니까 그 뭐 예배가 뭐 이렇게 어른처럼 뭐 그렇게 정숙하겠습니까? 제가 뭐 청소년 사역을 십 년을 했는데요.
근데 얘가 반주를 하면서 그 예배의 감격이 얼마나 큰지 성령의 터치와 임재를 경험하고 나니까요, 완전 충격을 받았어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 막 반주를 하면서 마음속에서 계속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냥 이렇게 하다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럼 수술이고 뭐고 아, 뭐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대로 인생 끝내도 괜찮은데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계속. 지금 이거 끝나면 여러분 그, 그 젊은 자매인데 인간적으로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게 이제 이거 끝나면 큰 수술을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런데 여러분 예배에 몰입하니까요, 이사야 육 장에서 그 이사야가 경험한 것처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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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영광에 푹 잠기고 나니까 그 찬송가 가사 그대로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뭐 수술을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그거 다 간곳이 없고 얼마나 행복하고 황홀한지, 나 이렇게 하다 죽었으면 좋겠다, 이대로 인생 끝내도 좋겠다, 더 이상 여한이 없다. 여러분 이게요 무슨 오백 년 전에 일어났던 어떤 여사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원래 일어났던 또 어디 먼 어떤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게 아니고 이 자리에 지금 참석한 우리 교회 자매에게 일어난 일이에요. 부럽지 않으세요? 안 부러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고기도 맛본 놈이 맛을 보지 뭐, 뭐 맛을 안 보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안 부러운 그게 여러분 그게 가장 무서운 건 거예요. 막 샘이 나고요, 부러워 죽어야 돼요. 샘은 이럴 때 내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애보다 옆집애가 성적 오를 때 내는 게 샘이 아니고 이럴 때 샘이 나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쟤만 편애 하시느냐고. 아, 왜 똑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쟤는 저렇게 그냥 예배의 감격에 뭐 이렇게 하다 죽어도 좋겠다고 그렇게 하는데 왜 나는 이런 걸 맛보느냐고. 그래서 또 올려지는 게 뭐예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면 됐다, 한번 나도 이제 이제 이 엿새 동안 내 죽으면 죽으리라 결심하고 그 누군지 모르지만 그 젊은 자매가 누렸다는 그 예배의 기쁨, 예배의 감격, 이거 나도 한번 맛보고야 말겠다. 천국은 침노하는 거예요. 자, 저를 쳐다보세요. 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한번 따라 선포해 보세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그거 저한테 물으면 전 모릅니다. 여러분이 큰 산이 뭔지 전 몰라요. 여러분만 아, 아시잖아요. 자, 방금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그렇게 선포했으면 한 십 초 생각해 보세요. 뭐예요? 여러분에게 큰 산은? 두 갈래로 생각하라 그랬죠?
삶 속에서 내 앞을 가로막는 큰 산, 입시생에게는 수능시험, 또 병으로 투병하는 분에게는 건강, 사업하는 분에게는 불경기, 뭐 이런 것처럼 또 가정이 지금 어려운 분들에는 부부간의 화목, 이런 여러분 앞을, 아, 부부간의 불화, 뭐 이런 어떤 큰 산이 여러분이 있다든지, 혹은 또 목표물, 이 사업하시는 분, 여러분이 꿈꾸는 목표, 그 큰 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큰 산이 뭐예요? 속으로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산이 뭐라고요? 영적 회복, 예배의 감격. 그래서 하나님, 이 영적 회복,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것을 방해하는 큰 산이 뭐라고요? 죄라는 거예요. 죄. 그 죄가 내게 큰 산이라는 거예요. 죄가 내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고 있다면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선포할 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한다면, 하나님, 내가 이제 이 죄 문제를 가지고 이 시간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이 큰 산을 무너뜨림으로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맛보고야 말겠습니다. 이런 결단, 이 두 가지 여러분 다 정리가 되셨습니까? 그러시면 이제 다 일어나십시오.